2025년 기초연금 부부감액제 폐지되나? 65세 이상 필수시청 대선 공약 3가지. 기초연금 소식 들으셨나요? 2025년부터 기초연금 부부감액제가 드디어 폐지될 수 있다는 희소식입니다. 지금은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20% 감액되어 월 24만원씩만 받고 계시죠? 하지만 이제 부부도 각각 30만원씩 두 분이서 월 60만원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. 이번 대선 공약 중 가장 주목해야 할 첫 번째는 바로 이 부부 감액제 폐지입니다. 결혼했다고 불이익을 받는 건 불공평하다는 여론이 반영된 거죠. 두 번째 주목할 공약은 기초연금 지급 대상 확대입니다. 지금 소득 하위 70%만 받고 계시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 개선입니다. 평생 성실하게 국민연금 내셨는데 오히려 기초연금이 줄어드는 불합리한 제도가 개선됩니다. 이제 편안한 노후를 위해 이런 공약들이 꼭 지켜져야겠죠?